3년 전 세상을 떠난 남편의 목소리를 오늘 다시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71세 김순희입니다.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3년이 지났습니다. 아직도 남편의 빈자리가 너무 컸어요. 오늘 서랍을 정리하다가 남편의 오래된 휴대폰을 발견했습니다. 화면이 깨져서 전원도 안 들어오는 고물이었죠. 문득 궁금해지더군요. 혹시 사진이라도 남아있을까? 수리점에 가져갔습니다.
어머니, 전원은 들어오는데 화면이 안 보이네요. 음성 녹음 파일이 하나 있어요.
기사님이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. 스피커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.
여보, 나 고백할 게 있어.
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
사실 나 바람 폈어.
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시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.
거짓말이라 믿고 싶었어요.
50년 전부터 당신 몰래 다른 여자를 만났어. 매주 목요일마다.
손이 떨렸습니다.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어요.
그 여자 정말 예뻤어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거든.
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어떻게 우리 남편이. 그때 남편이 갑자기 웃기 시작했어요.
하하하, 농담이야, 여보. 놀랐지?
뭐야, 무슨 소리야. 제가 중얼거렸습니다.
그 여자는 당신이었어. 50년 전 우리 첫 데이트 장소 기억나? 그 카페 말이야. 매주 목요일에 그 앞을 지나갈 때마다 당신 생각했어.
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.
여보, 나 이제 6개월밖에 못 산대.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.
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어요.
근데 말이야, 내가 떠나고 나면 당신 너무 슬퍼할까봐 걱정이야. 매일 울고만 있을 것 같아서. 그래서 이렇게 장난이라도 쳐보는 거야. 당신이 한 번이라도 웃었으면 좋겠어서.
남편이 훌쩍이더군요.
여보, 내가 곁에 없어도 웃으면서 살아줘. 내가 세상을 떠나도 당신은 웃음 잃지 말아줘. 부탁이야. 당신만 사랑했어. 태어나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. 여보, 정말 사랑해.
그 말을 끝으로 녹음이 끝났습니다. 수리점이 조용했어요. 기사님도 눈물을 훔치고 계셨습니다. 그날 저녁 남편 사진 앞에 앉아 웃었습니다. 당신 장난이 너무 심했어. 진짜 놀랐잖아. 눈물이 나면서도 웃음이 났어요. 3년 만에 처음으로 웃는 제 모습을 남편도 분명 하늘에서 보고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